안녕하십니까, 박가네농장 주말농부입니다. 오늘은 배추 심은 지 35일이 됐는데 배추가 무럭무럭 잘 크고 있고요. 이 위에다 유박비료가 있는데 그걸 가지고서 이 배추한테 추가로 더 거름을 투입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유박 여기 그렇게 써 있네요. 개, 고양이 등이 섭취할 경우 폐사할 수 있습니다. 어린이 손에 닿지 않는 곳에 놓거나 보관하지 마세요. 어우, 이거 퇴비가 아주 무시무시한 글귀가 있습니다. 아, 냄새가 아주 향긋합니다. 처음에 농사질 때는 이 냄새가 엄청 싫었는데 요즘에는 그냥 좋은 건 아니고요. 그냥 참을만 합니다. 배추는 440에서 540, 500으로 잡아줄게요. 그럼 300평, 30평으로는 55kg, 5kg를 줘야 되는데 요게 몇 킬로짜리예요? 20kg에, 그러니까 요게 10kg네요. 10kg인데 요거 방, 3평에 요걸 반을 줘야 되네요. 자, 5가지 멀칭 방법을 저희 농장에서 사용된다고 했는데, 첫 번째가 아마 잡초 멀칭을 많이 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정말 진짜 잡초 멀칭은 잘 선택한 것 같아요. 너무 편리하고, 그 다음에 이렇게 뭐 비료를 준다든가 거름을 준다든가 이게 추가적인 액션을 취할 때 너무 편리합니다. 이게 주기가 물 주기도 편하고, 이게 정말 진짜 내가 지인들한테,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이 틀밭을 너무 권장하다 보니까 틀밭 전도사가 된 것 같아요. 정말 진짜 이렇게 재배해 보니까 너무 편리합니다. 그리고 오늘 이거 유박을 추가적으로 이렇게 주고요. 그 다음에 요 위에다가 다시 한 번 더 저기 잔디나 이런 풀 같은 걸 깎아 갖고 다시 한번 요 위에다 뿌려주는 걸로 오늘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희는 요거 골 한 골 안에 요 삽, 모종삽이죠. 요걸로 하나씩만 이렇게 해서 뿌려주고 있습니다. 자, 퇴비를 다 줬습니다. 다 주고 나서 얘네들이 유박 퇴비는, 유박 비료는요, 좀 이게 녹아줘야 됩니다. 그래서 물을 좀 충분히 주시면 얘네들이 좀 녹아요.
자, 저희 농장의 틀밭에서 자라고 있는 배추 청고마비 종인데요. 배추에 추가로 유박 퇴비죠. 유박 퇴비에 이 안에 보니까 질소, 인산, 칼슘 다 들어있더라고요. 그래서 물론 이제 복합비료에 비해서는 양은 적죠. 적은데 이렇게 추가로 추비를 해봤습니다. 이렇게 해서 지금 현재도 잘 자라고 있는데 이 추비를 해줌으로 해서 이 배추가 아마 더 잘 클 것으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그리고 곳곳에 조금 잡초로 이렇게 멀칭을 했는데 좀 비어 있는 곳이 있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추가적으로 잔디에, 산소에 있는 잔디를 깎아서 이렇게 추가적으로 멀칭도 좀 해줬습니다. 박가네농장 주말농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